좋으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12월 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128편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새로운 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나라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오늘 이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갈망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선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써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축복과 은혜를 얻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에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형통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우리들의 삶을 비춰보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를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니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저희들은 베드로서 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었던 믿음의 백성들, 초대교회 성도님들을 향하여서 사도 베드로가 전하는 소망과 권면의 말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베드로전서 3장의 말씀은 남편과 또한 아내의 관계에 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선포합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 거하였던 초대교회 성도님들을 향한 권면의 말씀, 이 회람의 편지의 말씀 가운데 아내와 남편에 관한 말씀이 기록된 것이 어쩜 우리는 의외의 말씀인 것처럼 뜬금없는 이야기처럼 우리들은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사도 베드로가 선포한 말씀, 특별히 13절 이하에 사도 베드로가 선포하였던 것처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또한 14절에 선포하듯이 총독에게도 순종하고 복종할 것을 명하였던 이 맥락 속에 오늘 3장의 말씀 또한 이해한다면 아내와 남편에 관한 말씀이 단지 부부 세미나를 위한 또는 가정 세미나를 위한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다스림 가운데 영적 질서 속에서 우리 모두가 존재하고 또한 사회 구조 속에서 우리가 세워진 바 된 곳에서 각자에게 주어진 삶의 모습 안에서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사도 베드로의 마음을 우리는 이해하며 본문의 말씀을 읽어나갈 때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진 3장의 말씀, 아내와 남편의 관계에 관한 말씀 또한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3장에 나타난 말씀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내들을 향한 말씀이 남편들을 향한 말씀보다 더욱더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러나 이것이 남편들이 아내들을 억압하고 또한 본문의 말씀을 잘못 이용하여서 아내들이 남편에게 무조건 복종해야 된다는 그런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서 본문의 말씀 또한 사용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모든 말씀 중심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있음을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삶, 바로 이것이 사도 베드로가 본문의 말씀을 기록한 목적이며 또한 아내와 남편의 관계, 특별히 한 가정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가정 안에서도 선포되기 위하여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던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께서 다시 그를 찾아와 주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시며 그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주님께서는 사도 베드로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양들을 먹이는, 양들을 목양하는 목회자로서, 목자로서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고 그가 그 말씀을 붙들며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섬기기 위하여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먹이기 위하여서 환난과 핍박이 일어나고 있었던 초대교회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명과 부르심을 붙들고 달려나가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진정 원하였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는 것을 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 그 복된 복음의 소식이 모든 사람들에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선포되기를 원하고 또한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백성의 수가 늘어나기를 소망하고 바랐던 사람이 바로 사도 베드로입니다. 이러한 그의 마음 가운데 베드로전서 3장의 말씀이 기록되었음을 우리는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이라는 사회의 가장 작은 단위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창세기 2장 24절 말씀, 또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5장 31절에서 선포하는 것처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하나님의 영적 질서이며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소망하셨습니다. 이 창조 질서를 따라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기 원하셨으며 또한 아내와 남편들은 피차 서로 복종하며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의 영적인 결합체로 세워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도 베드로와 동일하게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5장 22절 이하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내들에게 남편에게 복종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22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23절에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라고 우리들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과 또한 사도 베드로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내들이 남편들에게 순종해야 되는 영적 질서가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러한 영적 질서를 우리가 이해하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모범이 되는 영적 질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예수님의 순종입니다. 성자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모든 명령과 말씀, 그 모든 것에 순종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성자 예수님은 이 땅에 거하시는 동안 그의 혈육의 어머니가 되었던 마리아에게도 순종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앞두시고 우리 주님의 말씀에, 주님의 계획에 순종하였습니다. 그가 피할 수 있었고 그가 거부할 수 있었으나 우리 주님은 순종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으며 또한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이러한 순종의 모습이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순종의 모습입니다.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해야 되는 그 이유 또한 그리스도 예수의 순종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남편 되시는 분들도 아내에게 순종하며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사랑해야 되는 그 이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근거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허락하시고 남편과 아내가 감당해야 되는 각자의 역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순종과 복종은 지위에 있어서 열등한 존재이기 때문에 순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따른 가정 생활의 기능 속에서 이 말씀을 이해하며 또한 남편에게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입니다. 즉 남편과 아내의 관계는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힘의 권력의 관계가 아니라 협력자의 관계인 것을, 돕는 배필을 우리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며 서로를 세워주며 서로를 섬길 수 있는 그러한 남편들과 아내들로 세워지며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품은 자들로서 우리 가정이 화목하며 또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안에 진리 가운데 굳건히 세워지는 가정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저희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은 아내들이 남편에게 순종하고 또한 그들이 외모를 가꾸는 것에 치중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마음을 더욱더 가꿔야 되는 이유는 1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 혹 남편들 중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고 인정하며 받아들이지 못한 비그리스도인 남편이 있다면 그들을 위하여서 아내는 순종하며 또한 아내는 더욱더 속사람을 깨끗하게 함으로써 속사람을 가꿈으로써 그의 삶을 통하여서 남편을 믿음의 자리로 인도해야 됨을 오늘 본문 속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동일한 맥락이 2장 12절 말씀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라고 사도 베드로가 권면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이유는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행실을 통하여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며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이방인들 중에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선행을 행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삶을 살아가야 됨을 사도 베드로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동일한 원리가 가정 속에서도 적용되고 있는 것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야기를 합니다. 가화만사성이라고 집안이 평안하고 가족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된다고 세상 사람들 또한 이야기합니다. 동일하게 믿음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거룩한 백성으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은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 속에서 또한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관계들로 세워져서 1차적으로 집안이 평안하고 가족이 화목함을 얻는 축복을 얻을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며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 구원의 도구로 또한 구원의 통로들로서 세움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는 말씀처럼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통하여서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오늘 7절 마지막 부분에 아내와 남편의 관계의 중요성을 다시금 우리들에게 선포합니다. 이것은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라고 사도 베드로가 우리들에게 남편과 아내의 관계의 중요성을, 온 가족이 화목을 이루는 것의 중요성을 다시금 우리들에게 선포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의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기 위하여서 부부간의 관계, 또한 부모와 자녀들의 관계가 그리스도 안에서 원만한 관계를, 아름다운 관계들을 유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한 아름다운 관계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축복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빚어주시고 만들어주시고 세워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워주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역할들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본을 받아서 주님께서 행하신 순종을 본받게 하시고 또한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희생의 모습을 본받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화목하며 평강을 누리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가정들로 세워지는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가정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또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들로서, 도구들로서 사용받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대강절 기간을 맞이하며 평강의 왕으로 오신 주님께 더욱더 집중하는 이 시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개인과 가정, 온 믿음의 공동체가 평강의 왕이신 주님을 발견하고 또한 진리의 빛으로 임하신 우리 주님의 그 은혜들을 경험하는 대강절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교회의 예배의 회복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의 문이 열린 예배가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리 개인과 가정에 또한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무너져 있는 예배의 제단이 있습니까? 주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 자녀 세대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함께 동행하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비전과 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중고등부 겨울 수련회가 준비됩니다. 또한 우리 열린 예배 오떡 서밋에서 락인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 2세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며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얻는 모든 시즌들 되게 하시고 모든 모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영적 회개와 각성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두고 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정치, 경제, 외교, 안보 모든 분야 가운데 혼돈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 친히 다스려 주시옵소서. 북녘 땅에서도 자유롭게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구원의 날, 복음 통일의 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우크라이나 땅 가운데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파송된 선교사님들과 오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말씀의 도구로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또한 환우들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전능의 주 그의 성령으로 잉태된 주 예수 우리 구원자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심판자 되신 주님, 심판자 되신 주님, 십자가에 달려 우릴 용서했네. 죽은 자 가운데서 영광으로 사셔 보좌에 앉았네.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난 믿네 예수, 난 믿네 주의 부활, 난 믿네 예수 그리스도는 주. 할렐루야. 우리 믿음의 고백으로 난 믿네, 난 믿네 예수, 난 믿네 주의 부활, 난 믿네 예수 그리스도는 주. 우리 다 함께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영원한 삶 성령으로 잉태하신 주님의 거룩한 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주님 다시 오시는 날 다 다시 사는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 하늘에 계신 아버지, 독생자 구주 예수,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할렐루야. 우리 믿음의 고백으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성령 하나님 믿으며 삼위일체 믿네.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살 것을 나는 믿네. 예수 이름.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예수 이름. 나는 믿네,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